지에스 이십오 배 샘표 삼천이백 원. 오늘 가져온 것은 바로 아주 예전 마치 호랑이 곰방대 물던 시절에 유행했었던 소금빵을 가져왔어. 그런데 역시 편의점에서 파는 소금빵은 기존의 정석인 소금빵보단 역시 많이 다른 느낌이지. 예를 들어서 소금빵 어느 크림빵처럼 크림으로 꽉꽉 채운다던가, 크롱지처럼 위에 쿠키를 얹는다던가. 우선 서론이 너무 길었구마이. 오늘 영상으로 리뷰해볼 이성수 소금빵 멜론크림 역시 멜론크림이 가득 들어있고 소금빵의 겉에는 바삭한 소보로가 가득 올라가 있다고 하네. 참고로 한 개입이고 중량은 백십 그램이고 칼로리는 디저트 파워로 인해 사백십칠 킬칼로리야. 멜론크림이 담백하면서도 멜론 맛 때문에 달달해. 빵은 쫄깃쫄깃하고 중간중간 짭조름한 맛이 올라와.
자, 영상 시청 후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줘.